요거를 누르면 이 라이브 ED 모션을 다 골라서 볼 수 있죠. 이게 로그인. 이거는 이제 영상에서 나왔던 그거고. 갑자기 괜히 샀다는 생각이 드는걸? 모션이 개구리네? 오, 편지. 모션 개구리네?
何ですか急に。何ですか急に。その調子よ赤組、白組の雑魚どもを蹴散らせ。指揮官も一緒にテレビを見ます？この試合なかなか面白いわよ。
괜히 샀네. 그 다음에 노시로. 아, 뿔 좀 제발 진짜. 뿔 개극혐. 얘는 좀 다양해서 좋네. 얘가 정성이 제일 많이 들어갔겠지 뭐. 성능도 그렇고. 이거는 로그인. 이것도 영상에서 이미 공개가 됐었죠? 나오기 전에, 발매 전에. 야, 귀환도 이거야? 와, 이거 뭐 참 <laughs> 너무 라이브 ED끼리 사탕하는 거 <laughs> 너무 차별이다.
この場所を見つけられたのはただの偶然です。思えば大通りを通らずこの裏道に入った時から何か予感めいたものを感じていました。この場所を見つけられたのは
이 전투를 하고 돌아오면은 전투를 안 해, 하고 돌아야겠구만. 무왕으로 귀환하면 이런 게 나온다고? 와. 근데 몇 번 보면 질릴 거야 이것도.
今までどこに行ってました？もしかして迷子？
와, 이 정성이 엄청나게 들어갔구만. 이건 잘 샀다. 이건 잘 샀는데 스루가는 좀 별로고 류호도 한번 봐볼까?
얘는 아마 없을 거야. 저런 게 3명이나 있을 수가 없지. 얘도 이제 메인은 그냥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 뭐야 이거. <laughs> 무슨 막대기인 줄. <laughs> 모션이 어색해. 이거 3개 모션 다 다른 사람이 만든 거니? 스루가는 모션이 너무 소극적이고, 응? 노시로는 잘 나왔는데 얘는 뭐 어색하냐 모션이. 다리 봐. 막대기인 줄. 나온 막대기인 줄. 뭐 로그인 모션 자체는 이미 발매 전에, 업데이트 전에 공개가 된 거고. 얘도 이거 있네요. 아, 근데 똑같아, 똑같아. 똑같은 거네. 이 두 개가 똑같은 거지. 팔도 무슨 막대기니? 아, 노시로만 사면 됐다 이거는. 괜히 3개나 샀다. 노시로가 제일 잘 빠졌네, 퀄리티가. 스루가는 이거 모항 귀환 그것도 없고. 근데 류호는 로그인이랑 모항 귀환이 똑같은 모션인데 왜 스루가는 그걸 그럼 똑같이 해놔도 되는 거 아니었나? 이상하네. 두 개가 다르죠? 노시로는. 노시로만 사면 됐다 진짜. 다른 거 두 개 괜히 샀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번 이벤트 그림자의 꽃도 완료를 대충 했네요. 네. 대충.